아니, 어저께 여기가 가려웠는데 계속 긁었거든요. 근데 어제는 이게 안 됐는데 오늘 보니까 아, 이렇게 뻘겋게 됐어. 그 다음에 여기도 가려웠더니, 가렵더니 또 뻘겋게 됐고, 여기도 가려웠더니 뻘겋게. 이게 왜 그러지? 그러니까 이제 그 이게 발끝까지 그 중금속이 퍼진 것 같아. <laughs> 그러니까 이제 마지막에 나타났나? 다 가라앉았다가 여기 뒤인가 어디 어디 요 여긴가 하나 어디 하나 나와가지고 그 그저께인가 나와서 한 이틀 가렵더니 없어졌거든요. 그러더니 이제 이게 어저께 여기 아 그저께는 안 가려웠거든. 내가 뭐 어디가 조금 살짝 가려우면 겁, 겁부터 나 이제. 그때 진짜 너무너무 고통스러웠어. 이거 이거 허연 거는 락스 튀어서 그래. 옛날에 내가 청소 <laughs> 그 일하면서 그냥 제가 이렇게 이렇게 보는 장비를 잘 안 쓰고 그냥 막 하니까 이게 막 락스가 튀어가지고 이렇게 희끗희끗해졌어. 락스가 피부도 탈색을 해. 아, 여기는 그 막 산청 막 돌아다니고 신발이 그렇게 못 된 것 같아. 근데 아니 여기도 조금 살짝은 조금 가려운데 여기 봐. 이렇게 이제 발 발로 내려갔어. 발로. <laughs>